매일 바뀌는 가게들 속에 세월이 흘러도 한자리를 지키며 손님들을 반기는 곳이 있습니다. 맛있고 건강한 음식으로 사람들에게 힘을 주는 장어구이집. 그런가 하면 맞춤 양복을 짓는데 반세기 넘는 세월을 보낸 양복 장인까지 오랜 세월 함께 해온 노포들. 김해의 골목을 든든히 지키는 한우물 가게를 소개합니다. 김해 강변 장어타운. 이곳은 김해 구미 중 하나인 불암장어로 유명한 곳인데요. 그중 한 가게를 찾았습니다. 아침 일찍부터 손님상에 올릴 반찬 준비로 분주한 하재숙 사장님. 그때 급히 가마솥 앞으로 가는데요. 그러곤 솥을 휘휘 저어줍니다. 뽀얀 국물의 정체는 바로 장어탕이라고 하는데요.
야, 아주 오랫동안 끓이신 것 같은데요?
장어 대가리하고 뼈하고 새벽에 뭐 네 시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그래 이렇게 구우고 있습니다.
아이고.
이게 들어가는 것도 많아요. 생강, 마늘, 더덕, 도라지 막 이래 들어갑니다.
아, 이게 장어탕이에요?
예, 장어탕입니다, 이게.
어머니 탕 다 돼가요?
어, 그래. 다 돼간다. 이거 한번 봐봐라. 다 돼가는데 네가 좀 해라.
와.
엄마가 지금 새벽부터 힘든다.
몇 시에 일났는데?
네 시도 안 돼서 일났지.
아따, 일찍도 일났다 우리 엄마.
그래.
아이고, 매일 이렇게 하신 거죠?
힘들 때마다 아들이 나타나 일손을 거듭니다.
아들인데 이 육 년째 지금 일하고 있는데 일 비운다고 일하는데 대를 이어받을 낀데 옳게 할란가 몰라. <laughs> 걱정이구만.
어머니는 삼십칠 년을 이 일을 해왔으니까 아직 최소 못해도 한 삼분의 일은 따라가야지 않을까요? 제가 볼 때는 한 십 년 이상은 해야지 어머니만큼은 하지 않을까 싶어요.
십 년이나 있으면 엄마는 다 늙어보고 할매 돼보는데.
장어탕 만들기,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곳에선 한약을 달이는 중탕기를 이용해 다시 한번 진액을 뽑아내는데요.
이제 그 그만 드셔라. 그만 드시고 요 허예.
오, 신기하네요.
그 우리가 아는 장어탕과는 조금 달라 보이는데 그 국물만 먹게 되는지 않나요?
네.
그렇습니다. 푹 끓인 장어탕을 면포로 걸러준 다음 건더기는 버리고 뽀얀 국물만 얻어내는 건데요. 이렇게 하면 맛이 더욱 깊어지고 영양가도 한층 더 풍부해진다고 합니다.
여기 하면 더 맛이 있어요. 나중에 놓은, 놓은 거 보면 아시겠지만 맛이 틀립니다. 그래서 저희 집은 막 다른 데보다는 자신합니다. <laughs> 맛이, 맛이 있다고. 재료가 많이 들어가야 맛은 있지만은 또 틀립니다. 그래서 기술도 요합니다. <laughs> 빨리 와봐라.
오호.
예.
이게 물로 붓고 해야 되지. 아이고, 이쪽으로 이쪽으로 와가 뭐 털어라.
아,
그래서 털면 되나? 네가 자고.
아, 알았어요. 제가.
무슨 일인지 아들을 타박하는 어머니.
맨날 식이다.
알고 보니 설거지를 안 하고 그냥 갔기 때문인데요.
아이고, 이거 맨날 식이도 이런다 갈게네. 그 하고 나 물 붓고 소스를 씻어야 되지. 그래 다음에 또 쓰지. 아이고, 뭐, 에이구, 알 못 말네.
<laughs> 이러면서 배우는
물
아, 어머니 뭐 할 줄
거죠.
너무 하찮게 많이 부으면 안 된다.
알았지. 알았어요. 보통 아침에 이거 하고 나면 뭘 또 다른 것도 하시니까 저는 하실 줄 알고 이제 안 한 거죠. <laughs> 근데 매번 이렇게 당합니다.
어머니의 폭풍 잔소리에도 얼굴 하나 찌푸리지 않는 성격 좋은 지원 씨. 기름기 하나 남지 않도록 꼼꼼하게 닦고 또 닦습니다. 아침마다 오는 장어 배달차.
몇 킬로 갔는데?
오늘 이십 킬로그램
어, 그래요. 고기 좋던겨.
뭐 꼼꼼하게 확인하시고요.
아, 고기 네. 고기 안 나온다.
보기만 해도 싱싱한 장어를 그대로 수조에 옮겨 담습니다.
나 장어 좋네.
어우, 힘 보세요.
전라도에서 옵니다, 이거. 전라도에서 오는데 이게 이십 킬로그램인데 하루 분량은 요, 우리는 요만한 핑계 못 팝니다. 요래가지고 오늘 팔고 또 내일 받고 날마다 옵니다.
또 하나 준비할 게 있는데요. 바로 장어구이용 양념장입니다. 양념장을 만들기 위해선 먼저 베이스가 될 육수가 필요한데요.
생강하고 계피하고 도라지하고 또 더덕하고 이런 거 들어갑니다. 장어하고 더덕이 잘 맞다 이래가 도라지가 잘 맞다 이래가 그런 거 여러 가지 였습니다.
아니, 근데 챙길 게 정말 많네요.
이건 또 뭘까요?
매실 액기스도 였습니다.
여기에 고춧가루며 각종 양념으로 맛을 더하는데요. 삼십 년 이상 한우물처럼 이 일을 해온 장인 정신이 있는 가게란 의미에서 김해 한우물 가게에 선정되기도 했습니다.
장사한 지는 한 삼십칠 년 됐어요. 만 삼십칠 년 됐고 그냥 먹고 살라고 <laughs> 장사한 거지 다른 거는 없고 다른 데 부산에서 저 정식 장사하다가 여기 장어 장사가 뭐 그런 데로 괜찮다 걔가 여기가 괜찮은 것 같아서 그래 일로 와서 했습니다. 그 질로부터. 지금, 지금은 손이 다 굽었어요. 완전히 이제 손이 관절이 다 와가지고 이거 만지도 못해. <laughs> 손이 이런 사람 어디 있어요? 완전히. 아이고, 처음에는 말도 못하기 힘들었지. 지금은 그래도 좀 나서요. 처음에는 그 연탄불에 굽는다고 손톱 열 개 다 빠지고 그랬어요.
누구나 어려웠던 그때 그 시절. 때로는 포기하고 싶을 때도 있었지만 가족들을 생각하며 억척스럽게 그 세월을 살아낸 하재숙 씨.
매일 장어를 손질하고 구우면서 그녀는 내일을 꿈꾸고 삶의 큰 행복도 맛봤다고 합니다.
보람이지요. 돈 벌이가 뭐 아, 뭐 아들 대학 다 시기째 시집 장가 다 보냈지. 뭐 또 뭐 또 봉사도 뭐 내가 뭐 삼십칠 년 동안 봉사도 하고 일하는데 내 우리 아들 말고도 다른 아들도 뭐 한 사십 명이 있는데.
어.
어떤 봉사 말씀하시는 거예요?
육아원에 옛날 말로 고아원이고 지금은 육아원인데 그 아들 뭐 장어 다 굽어주고 돈을 안 버리면 그렇게 할 수 있습니까?
야, 대단한데요.
못하지. 그래서 합니다. <laughs>
어느덧 점심시간, 손님들이 밀려들자 사장님의 손길이 바빠지는데요. 이곳의 주메뉴는 바로 장어구이. 노릇노릇 잘 구운 장어에 특제 소스를 바릅니다. 손님상에 나가기 직전 먹기 좋게 잘, 잘라서 준비하는데요. 두 분 어떠신가요?
어, 아까부터 봤는데 아주 군침이 돕니다.
<laughs> 네, 아는 맛이라서 더 못 참겠어요.
<laughs> 아, 이렇게 구워서 또 이렇게 주시네요.
음.
편할 것 같아요.
네, 드디어 맛을 보는 손님들. 과연 그 맛은 어떤지 궁금한데요. 빨리 말씀 좀 해주세요.
양념 자체가 깊은 맛이 있어요. 그래서 그러고 이제 이 장어도 약간 뭐라 쫄깃한 맛이 있잖아. 맛이 상당히 괜찮네요.
장어 하면은 비리고 이런 맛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는데 이 집은 전혀 그렇지 않고요.
음.
여기 보시면 다채롭게 여러 가지 먹을 수 있고 장어도, 장어도 담백하니 맛있습니다.
이번엔 새벽부터 끓인 장어탕, 이 맛 좀 보셔야겠죠?
힘이 불끈불끈 나는 한 그릇 잡사보.
아, 저는 저 장어탕이 좀 궁금하네요. 이거 곰탕처럼 그쵸?
네.
여덟 시간 지금 이거 잡사보 있어.
국물만 있는데.
아, 아 진하네.
잡내도 안 나고 예, 너무 좋습니다. 깔끔하고. 어. 맛있어요.
손님들의 칭찬 한마디는 사장님을 행복하게 하는데요. 앞으로도 이 맛을 계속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뭐 한 팔십까지는 하고 싶어요. 그러고 난 뒤에 아들이 내 이걸 이어받아가지고 변함없이 맛을 내가지고 손님한테 잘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게 제 꿈입니다. 작은 꿈이라도. <laughs>
두 번째로 찾은 김해 한우물 가게는 서상동의 한 양복점입니다. 멋진 양복을 차려입은 황행길 씨가 종이 위에 자를 대고 옷본을 뜨고 있는데요. 건축으로 말하자면 도면을 그리는 거라고 할 수 있겠죠.
이 일을 해온 지도 벌써 반세기가 훨씬 지났다고 합니다.
반세기면 몇십 년 하신 거죠?
육십 년대 그 당시에는 참 살기가 어려워가지고, 어, 결국 이제 저 무슨 기술 하나 배우겠다 싶어서, 예, 그래서 이제 선택한 것이 이제 양복을 선택했습니다. 육십사 년도에 개업했기 때문에 원래 육십일 년째 됩니다. 육십일 년째. 아, 이것이 진짜 참 오래된, 예, 상장인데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예.
이제는 빛바랜 수료증과 상장들.
예, 이것도 일본에 거의 일본 상태고. 육십팔 년도에 예, 이제 제일 회 때 이제, 예, 부산 경남에서 할 때 제일 회 때 제가 상 받은 겁니다. 제가 이제 서울, 예, 대한복장학원에 그래서, 예, 최우상을 받은 겁니다. 예, 예, 이 참 기분이 좋았지요. <laughs>
어린 나이에 시작한 양복 제작의 길이 쉽지만은 않았지만 그는 남다른 눈썰미와 노력으로 기술을 익힐 수 있었는데요. 그 덕분에 김해에서 유일하게 일 급 양복기능사 자격증도 취득했습니다. 계단을 올라가니 그의 보물창고가 나타납니다. 지금껏 그가 만난 손님들의 역사가 이곳에 다 있다고 할 수 있는데요.
예, 우리 단골 손님들, 예, 이렇게, 예, 오면 연도, 연도를 적어가지고 나, 놔두는 겁니다. 요거는 십일 년도부터 땡기네, 차게차게. 예, 이렇게 십일 년도. 예, 예, 십일 년도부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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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도별로 이렇게 쭉쭉 예, 되어 있습니다. 예, 예, 이분도 보면, 예, 십일 년도부터 쭉 해가면서, 예, 이렇게 맞춰갑니다.
이것만 봐도 어떤 손님인지 다 떠오른다고 합니다.
야,
경상남도에서 어디 뭐 밀양, 뭐 창원, 마산, 예, 심지어 대구, 옛날에 마차 부인도 가끔 한 번씩 내려오셔가지고 맞춰갑니다. 예, 저한테는 이 보물입니다. 예. <laughs>
아이고, 안녕하십니까.
아이고, 예, 오랜만입니다.
아이고, 반갑습니다. 아이고, 예, 예.
예, 예, 아유, 반갑습니다. 예, 날이 좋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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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나, 예, 오늘 날씨 포근하네. 날씨도 이제 봄도 되고 해서 콤비를 하나 뭐 해볼까 싶어서 적당한, 그, 적당한 배가 있는 건 모르겠네, 예.
예, 요러시죠. 예, 한번 보입니다. 여기 저 봄에, 예, 입는 예, 그걸로 한번 보입니다.
예.
그걸로, 예, 보시면은, 그렇지 보입니다.
아, 예.
예, 멋지지?
아, 좋네, 예, 예, 예.
예, 예, 좋습니다.
아, 예. 예.
잘 어울립니다.
음, 좋습니다. 됐습니다.
예, 요거는 더블로, 예, 입어놓으면 참 멋집니다.
예. 예, 예.
예, 그걸 잘 해드리겠습니다.
예, 예. 예.
예, 예.
한 삼, 사십 년을 이어서 옷을 해 입었는데, 뭐, 기생본 해 보니까, 무엇이 뭐 몸이 맞다 안 하고, 뭐 이래서 이어, 이어서 맞춰 입으니까 확실하게 뭐, 뭐 몸에 잘 맞고 뭐라고 말할 수 없이 편고 좋습니다.
음, 이분 역시 패션이 심상찮아요.
옷감을 선택한 다음엔 치수를 재는데요.
예, 자, 팔, 이분의 일.
맞춤 옷의 기본입니다.
손님의 변화를 바로 알아채는 사장님.
손, 배가 많이 좀 그전보다 나오시네요. 예?
예, 조금 배가 조금 나왔습니다.
예, 아이고, 몸이 조금 많이 불었네.
예, 저, 전보다는 조금 몸이 불었습니다. 예.
예, 예.
꼼꼼하게 잘 체크해둡니다.
잘 좀 해주이소. 예.
예, 예, 예.
자, 다음에 뵙겠습니다. 잘 좀 해주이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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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단지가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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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수고하이소.
자, 가입니다. 예, 예.
예.
손님이 떠나고 거울 앞에서 운동을 시작하는 사장님. 하나, 둘, 하나, 둘. 부드러운 무릎 관절이며 꼿꼿한 허리 등 올해 여든넷의 나이가 믿기지 않을 정도입니다.
여든넷이세요? 와, 대단하시네요.
야, 정말 동안이신데요. 운동이 건강 비결인가 봐요.
음, 열심히 일도 하고요.
네.
나이가 지금 팔십에 이제 안 넘습니까? 예, 그런데 일하는 중에 몸이 자꾸 굳어지. 예, 그래서 튼튼히 나면 이제, 이제 가게에서도 이제 운동을 좀 해줍니다. 예, 그 덕에 이제 좀 몸이 건강해집니다. <laughs>
한 땀 한 땀 손으로 짓는 양복은 예술작품이나 다름없는데요. 앞으로의 인생도 여기에 바칠 겁니다.
양복 한 지가 지금 육십일 년째 되는데 아직까지도 단골, 단골 손님들이 많이 찾아오셔서 예, 지금 김에서 유일하게도 맞춤 양복점은 예, 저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그분들 위해서라도 예, 좀 끝까지 예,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정말 대단하세요.
오랜 세월 한우물을 파온 김해 한우물 가게. 맛있고 건강한 음식으로 또 정성껏 만든 맞춤 양복으로 사람들의 발길을 부르는데요. 앞으로도 변함없는 마음으로 남아있어 주길 바랍니다. 네, 오늘은 김해 한우물 가게 소개해드렸는데요. 두 분 어떻게 보셨나요?
어, 우리 저 이재은 아나운서는 이 일 사십 년 하실 수 있겠어요?
어, 노력은 해볼게요.
예, 이거 보고 배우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쉽진 않죠. 네.
사십 년, 육십 년 했다는 것은 곧 신뢰와 보증이겠죠. 어, 무엇보다 우리 손님들에 대한 그 진심이 있었고 또 진심이 통했기 때문에 이렇게까지 할 수 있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손님을 배려하고 또 자기 자신의 일을 사랑하는 그 모습이 화면 안에서도 고스란히 느껴졌는데요.
음, 그렇죠. 네.
그래서인지 이 두 사장님 모두 좀 뭐 본인 나이에 비해서는 더 젊게 사시는 것 같더라고요.
어, 이렇게 어려 보여, 어려 보여. 네네.
맞습니다. 그 양복점 황행길 사장님은 여든넷이셨잖아요. 이 장어집 하재숙 사장님은 올해로 일흔둘이시라고 하는데요. 이 장사도 체력이 될 수 있다, 돼야 할 수 있다라는 마음으로 매일 아침 새벽마다 수영이나 달리기, 뭐 자전거 타기를 두 시간씩 하고 출근하신다고 합니다.
아, 대단하네요.
이런 꾸준함이 삼십 년 넘는 오랜 세월 우리 곁에서 할 수 있었던 비결이 아닐까 싶은데요. 이 김해 한우물 마을 앞으로도 여러분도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 또 응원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생생투데이 사람과 세상, 오늘 저희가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